안녕하세요. 좀 아는 아저씨입니다. 오늘은 천구백육십이 년생부터 천구백육십구 년생 이상 분들이 국민연금 받기 전 꼭 확인해두면 돈 되고 편리한 세 가지 준비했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정확히 국민연금을 최종 납부해야 하는 연월과 연금을 받기 시작하는 연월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올해는 천구백육십이 년생이 육십삼 세가 되므로 국민연금을 드디어 받을 수가 있습니다. 가만히 계시면 안 되고요. 반드시 신청을 하셔야 합니다. 신청 기간은 생일이 되는 달에 신청하시면 그 다음 달부터 입금이 됩니다. 만약 현재 육십삼 세가 되시는 천구백육십이 년생이면서 생일이 유월 달이면 유월에 국민연금을 신청하면 칠월 이십오일부터 연금을 받기 시작합니다. 나이 기준은 주민등록증 나이 기준이고요. 음력 양력은 따지지 않습니다. 국민연금을 받을 수 있는 기간은 십 년 이상 납부하셔야 연금으로 받을 수가 있고요. 십 년을 못 채운 경우는 일시금으로 받을 수가 있지만 추납이나 임의계속가입을 통해서 십 년을 채운 후에 연금으로 받으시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하므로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연금으로 받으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국민연금은 만 육십 세 생일이 되는 달까지 납부하면 그 다음 달부터는 공식적으로는 납부하지 않고 있다가 천구백육십오 년생부터 천구백육십팔 년생까지는 육십사 세에 받을 수가 있고요. 천구백육십구 년생 이후부터는 육십오 세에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천구백육십오 년생이 만 육십 세가 되므로 생일이 되는 달까지 납부하면 그 다음 달부터는 국민연금을 납부하지 않고 있다가 이천이십구 년 생일이 되는 달에 신청하고 그 다음 달 이십오 일에 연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만약 천구백육십오 년 유월생이라면 이천이십오 년 올해 유월까지 국민연금을 납부하면 칠월부터는 십 년을 못 채워서 임의계속가입을 신청하지 않는 한 공식적으로는 연금을 납부하지 않고 있다가 육십사 세가 되는 이천이십구 년 유월에 신청하고 칠월 이십오 일부터 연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천구백육십구 년생 이상의 분들은 만 육십 세의 생일이 되는 달까지 납부하고 육십오 세에 국민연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기초연금 받는 나이, 연도, 날짜입니다. 올해 국민연금을 받기 시작하는 천구백육십이 년생은 이 년 뒤인 육십오 세 생일의 전달부터 신청을 시작하고 늦어도 생일이 되는 달까지는 신청해야 손해 없이 기초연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육십오 년생부터는 육십사 세 연금을 받으니까 일 년 뒤에 기초연금을 신청해야 하고요. 천구백육십구 년생 이후부터는 육십오 세에 연금을 받으니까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을 동시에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만 육십오 세가 되시는 모든 분들은 매월 이십오 일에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을 동시에 받으므로 월급날과 같습니다. 만약 이십오 일이 토요일이나 공휴일인 경우는 전날 지급이 됩니다. 세 번째는 기초연금 받는 대상자와 받는 금액입니다.
기초연금은 소득의 칠십 퍼센트에 해당이 되면 받을 수 있으므로 평범한 재산이면 대부분 받을 수 있고요. 국민연금을 올해 기준으로 오십일만 원 이하로 받으면 감액되는 금액 없이 전액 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번 육삼 대선에서 이재명 대선 후보 공약 중 부부감액 이십 퍼센트를 단계적으로 폐지한다는 공약이 있으므로 천구백육십이 년생부터 천구백육십구 년생 이상의 분들 중 국민연금을 오십일만 원 이하로 받는 분들은 만 육십오 세에 기초연금 받는 대상자가 되면 단독가구 사십만 원, 부부가구 팔십만 원을 전액 받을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그러므로 만 육십오 세가 되어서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을 이천이십칠 년 이후에는 기초연금 감액 기준도 인상되기 때문에 예상이지만 국민연금을 오십사만 원 정도를 받는 경우 국민연금 때문에 감액되는 금액도 없고 부부 감액 이십 퍼센트도 거의 없어질 가능성이 높으므로 단독 가구인 경우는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을 합치면 구십사만 원까지 받을 가능성이 많고요. 부부 가구인 경우는 백삼십사만 원까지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신청 꾹 한번 눌러주시는 것 잊지 마세요.